주시는 베드로후서 2장 말씀의 제목은 악한 자의 유혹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떤 악한 속임수에 걸려들지 않도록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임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서론으로 들어갑니다. 낙원으로 가는 길. 이 베드로후서는 이단에 대해서 경고하는 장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진리와 사랑은 계산기를 돌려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설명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예수를 직접 만나고 따라다니며 배운 베드로와 전혀 만난 적도 없는 사람 중에 누구 말에 더 신빙성이 있습니까? 역시 직접 보고 들은 사람이 제일 신뢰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베드로의 말이 더 신빙성이 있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누구의 말을 믿는 사람이 많아졌습니까? 예수님을 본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고 배움도 짧은 사람의 말을 믿는 사람이 많아진 거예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어떤 전혀 교회 운영에 대해서 모르는데 그 한국 교회는 이렇게 됩니다 라고 말하는 특이한 사람들이 있고요. 성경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는데 크리스찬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돈 받고 세미나를 하는 데도 있어요. 오히려 전문가 목사님들의 말씀보다 또 이런 일반인의 말이나 특이한 사람의 말을 사람들이 이상하게 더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서로 이해관계가 맞기 때문에 그래요. 당장 급하게 빨리 깨닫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에 맞게 빨리 깨달음을 주겠다. 이것만 배우면 다 깨달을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거짓 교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합이 잘 맞는 거예요. 그런데 확실히 빨리 대충 후딱 빨리 배워서 끝내고 싶은 사람이 세상에 훨씬 많아요. 이거나 저거나 다 그게 그 말 같고, 그렇죠? 아무리 설교를 들어도 다 그 얘기가 그 얘기 같아요. 다 비슷한 말 하는 것 같고, 누가 그걸 평생 배우면서 살고 싶겠습니까? 내가 어떤 과학으로 평생 돈 벌 사람 같으면 평생 과학 공부와 연구를 매진하겠지만 내가 이것으로 돈을 벌 것도 아니잖아요. 일반 성도들이 그런 걸 어떤 성경을 배운다고 이걸로 평생 돈 벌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배우고 넘기고 싶은 마음이 사람들 마음에 크게 들 거예요. 그리고 빠르게 기독교의 진리를 가르쳐 줄 수 있다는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하나면 성경 다 깨닫습니다 라는 식의 문구에 현혹되게 되는 거죠.
2장 1절을 한번 보시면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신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이 당시의 이단이나 선지자들, 구약의 선지자들 때의 거짓 선지자 이단이나 지금이나 어쩜 그렇게 똑같은지 모르겠어요. 이건 항상 있나 봐요. 지금도 빠르게 진리를 알려줄 수 있다. 어떤 기성교회들은 다 틀렸고 역시 목사가 문제다 이러면서 빠르게 복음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이단 사이비들의 특징이 그래요. 그런 거짓, 가짜 교훈들을 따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최후에는 결국 예수를 부인하고 멸망을 취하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의 길을 따라가면 예수를 부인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급하지 않게 천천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운다는 것은 진짜로 내 머리에 지식으로 넣는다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음부터 쌓아 올리면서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하는 거예요. 빨리 뭔가 빨리 배워서 어디다 써먹는 기술이 아닌 겁니다. 신앙은 기술이 아니에요. 신앙은 삶입니다. 누가 간증해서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몇 억을 주셨다. 이렇게 기도했는데 병이 나았다. 그건 그 사람의 삶인 거지 내 삶이 아닌 거예요. 그런 걸 기술로 따라하려는 시도 자체가 신앙을 잘못 알고 있게 되는 거죠. 이 베드로 당시 이단이 뭘 가르쳤습니까? 방탕해도 된다. 어차피 인생은 낡고 거룩해지지 않는다. 그래서 예수 믿는다고 하는 행동이 2장 2절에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호색은 여러 사람과의 성적으로 관계 맺는 것을 말합니다. 한 번에 여러 명이든 어제 만난 사람 오늘 만난 사람 다르든 아니면 성을 매매를 하든 여러 사람과 문란한 관계를 말해요. 구원은 받고 싶고 천국은 가고 싶고 낙원은 가고 싶고 그래서 예수를 믿는데 자꾸 사도들은 경건한 삶을 가르치고 근데 나는 문란한 삶을 계속 살고 싶고 정욕을 끊기는 힘들고 그런데 누가 찾아와서 아니야, 문란해도 돼. 우리 커뮤니티에선 그래도 된다고 가르쳐. 그러니까 신나서 따라가는 거예요.
특히나 이단은 다른 어떤 것보다 이 음란 문제가 심각합니다. 뉴스에 나오는 일반적인 교회에서 일어나는 사건은 비교도 안 될 만큼 큰 일들이 벌어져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걸 알면서 방관합니다. 왜냐하면 2장 3절에 왜 방관하냐면 2장 3절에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저는 그렇습니다. 이단 사이비에 빠진 사람이 무조건 피해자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볼 때는 둘 중 하나거든요. 진짜로 순수하게 속아서 들어간 피해자가 있어요. 그리고 다 아는데도 이득 볼 게 있어서 들어간 사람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3절대로죠. 저는 이단 사이비에 대해서 아주 잘 압니다. 설교에서도 과거 이단 사이비 계보에 대해서도 정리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심지어 제가 20대 때 전도사 때 패기로 군대 전역한 지도 얼마 안 됐을 때요. 패기로 이제 1년 동안 이단 사이비를 조사해본다고 아예 이단 교회 몰래 출석해서 이제 보고 듣고 왔었어요. 유일하게 못 들어가 본 데가 신천지입니다. 왜냐면 거기는 사람 얼굴을 다 외워요. 그래서 딱 입구부터 누구세요? 이러고 딱 막은 다음에 오지 마세요 이러면서 막아요. 그러니까 아예 입구에서 모든 사람을 다 외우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그렇게 이단 사이비들을 보고 연구하고 찾아갔던 건 제가 그들에게 속지 않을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물론 젊어서 생긴 패기였다고 생각해요. 그 패기에 그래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보겠다고 최선을 다한 거라 부족하고 어리던 저를 하나님께서 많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고 듣고 연구한 바에 따르면 제가 만일 신앙도 없고 믿음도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어떤 커뮤니티로 이득을 보려고 하면 이단 사이비가 일반 교회보다 훨씬 이득입니다. 사기치고 장사해 먹기는 이단 사이비가 최고예요. 일반 교회에 등록해서 인간관계를 만들어봤자 많아야 1,000명이에요. 근데 이단 사이비들은 교회 하나에 머물러지지 않고 그 커뮤니티가 교주 아래로 쫙 퍼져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이단 전체 집회가 대부분 있어요. 그때는 많게는 막 10만 명까지 모인단 말이에요. 적어도 10,000명 이상 모인다는 거잖아요. 그 모임을 위해 작은 소모임을 자잘자잘하게 합니다. 그걸 한 3년 동안 깊이 파고 위로 올라가면 나는 10만 명이 아는 사람이 돼요.
그러면 유명해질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뭐가 따라옵니까? 유명해졌으니까 돈이 따라오겠죠. 그리고 뭐가 따라올까요? 음란이 따라옵니다. 유명하면 그냥 좋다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과 음란이 생겨요. 그래서 이단 사이비는 절대 안 무너집니다. 안상홍 씨가 죽은 게 제가 태어나기도 전이에요. 85년도에 죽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는 더 커졌어요. 문선명 씨는 2012년에 죽었는데 통일교는 여전히 건재합니다. 이 사람들이 믿음이 좋아서 거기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계속 이득을 보고 돈을 벌 게 있어서 그래요. 뭔가 이득 볼 게 있어서 그래요. 순수해서 이단 사이비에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내가 먹고 사는 생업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도 있고요. 그 안에서 크게 이득을 취하는 사람도 있고요. 음란한 가증한 행위를 하는 사람이 섞여 있기 때문에 절대 안 무너집니다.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제가 그렇게 보면서 결론 내는 게 있다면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뭐냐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득을 위해 계산기를 돌려가면서 입 밖으로 하나님이니 어쩌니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2장 4절에 범죄한 천사들도 용서하지 않으셨다. 5절에 음란과 타락이 가득한 자들을 홍수로 쓸어버리셨다. 6절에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했다. 그렇습니다. 소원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멸망길을 가지 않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성경의 말씀이 은혜가 안 되더라도 예쁘고 기분 좋은 말을 선택하기보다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 멸망길을 가지 않고 낙원에 가는 길을 선택할까 생각하면서 가르칩니다. 음란해도 괜찮아. 너는 하나님 자녀란다. 하나님은 내가 무슨 죄를 저질러도 다 용서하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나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그런데 용서의 조건은 회개할 때입니다. 다시는 내가 그런 짓 하지 않을 거라고 각오하고 하는 그 회개입니다. 아무것도 진심으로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한 뉘우침이 없으면서 내가 저지르는 것이 죄라는 감각이 없으면서 어차피 하나님은 용서하실 거야. 대충 막 살자는 건 하나님은 다 이해해 주실 거야 라면서 막 살자는 건 멸망길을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소원교회는 죄를 경계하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 땅에서의 멸망길을 가지 않는 것은 힘든 일일 수 있어요. 그러나 죽음 이후에 영원한 낙원으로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 땅에서 막 살고 4절에 어두운 구덩이, 5절에 홍수, 6절에 멸망의 심판을 받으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죽음 뒤에 예수님께서 계신 영원한 낙원에서 행복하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가게 되길 축원합니다. 본론으로 돌아갑니다. 망하는 자들의 속임수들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다 죽음 뒤에 심판대 앞에 예수님께서 심판자로 계신 그곳에 서게 됩니다. 거기서 예수님과 마주하게 돼요. 그 날을 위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 날의 심판을 위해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주변에 나에 대한 좋은 기록을 많이 만들기 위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을 진리로 인도하고 또 가족과 사람들과 함께 두루두루 잘 지내면서 칭찬받는 존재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존재하는 게 교회입니다. 여러분에 대해 주변 사람들이 참 경건하고 배울 게 많은 사람이었다는 증언을 여러분이 들으셔야 돼요. 심판대 위에서 나의 어려움을 저 성도가 건져주었다. 그렇게 서로서로가 사랑이 넘치는 증언을, 서로가 서로에게 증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예요. 저도 가르치는 교사로서 성도들에 대해서 증언해야 됩니다. 누가 말씀을 잘 들었는지, 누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다고 도망을 갔는지, 누가 말씀에 대해 반대를 했는지, 누가 교회에 해를 끼쳤는지, 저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과하게 내가 어떤 복수심을 가지고 더 나쁘게 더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 다 아시거든요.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저로 하여금 여러분에 대해서 사랑이 넘치게, 여러분들도 저에 대해서 사랑이 넘치게 증언해 주셔야 됩니다. 그럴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커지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사랑이 커지는 교회. 그런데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거죠? 사랑은 계산하지 않고 하는 때 사랑입니다. 계산이 붙으면 사랑이 될 수가 없어요. 교회를 위한 계산 없는 헌신, 그 모습을 제가 이 사람은 교회를 정말 사랑했다고 말할 수 있는 증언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헌신을 계산하지 않고 받는 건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은 사랑 없이 나에게 계산 없이 사랑을 줬어요. 반대로 말하면 큰일 날 뻔했네요. 계산 없이 사랑을 줬어요. 제가 그걸 계산 없이 받으면 안 돼요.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감사함으로 받아야 됩니다. 계산 없이 당연하게 받는 건 사랑 아닙니다. 감사함으로 내가 너무 큰 걸 받았다는 그 감각을 알고 있는 사람이 사랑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 계산 없이 주고 감사함이 넘치게 받고, 이게 사랑의 주고받음이에요. 교회에 대해 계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단 사이비들은 계산이 많아서 절대 안 무너진다고요. 그렇게 절대 안 무너지는 멸망길을 간다고요. 교회에 대해 계산 없이 사랑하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들에게 2장 9절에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십니다. 경건했다는 기록은 생명책을 열람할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를 듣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둘 것이며 특히나 2장 10절부터 11절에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이게 좀 번역이 좀 어렵게 되어 있는데도 중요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육체의 정욕, 어떤 성욕이나 물욕 같은 것을 위해 행동하면서 하나님을 멸시하고 사회를 멸시하는 자들은 정말 당돌합니다. 신께서 살아계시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조차 없어요. 그럼 나를 어떻게 하실까라는 두려움조차 없어요. 떨지 않습니다. 아까 이단 사이비는 상상도 못할 성적인 문란함이 심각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얼마나 당돌한지 걸릴 거라는 불안감도 없어요. 걸려도 상관없다면서 자긍심이 넘칩니다. 마치 자기 자신을 천사랑 동급 취급하면서 자긍심을 가진다는 거예요. 나는 대단하고 위대한 사람이니까 이 정도 해도 괜찮아. 당연하지. 나 정도면 숨겨둔 아내도 막 둘 셋은 있고 애도 한 10명 낳아야지. 징기스칸처럼 난 살아야 돼. 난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데. 나는 왕의 DNA를 가진 후손을 많이 낳아야 돼. 이런 느낌으로 살아요. 나는 신이다. JMS 정명석 씨가 이제 지금 감옥에 있잖아요. 아마 죽어서 나와야 될 거예요. 이 사람들이 뭐가 그렇게 떳떳해서 그렇게 행동했을까요? 걸릴 거라는 걱정조차 없이 살았던 것 같아요. 그죠? 12절 보시면 이성이 없는 짐승 같아서 자기가 뭘 하는지 이게 뭐가 문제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저희 집 고양이를 양치질 시키려고 하면 막 호다닥 도망가요. 눈치채고 막 도망다녀요. 그런데 먹을 거를 미끼로 던져주면 내가 뭐 때문에 도망가는지도 잊어요. 그리고 바로 먹을 거 집으려고 달려가다가 저한테 잡히거든요. 머릿속에 먹을 거밖에 없는 거죠. 13절에 보시면 얼마나 잘 속이고 그 속인 것으로 즐기며 놀아요. 이 사기꾼들이 머리는 천재적으로 씁니다. 그럼 모순 아닌가요? 짐승과 같아서 별 생각이 없는데 사기치는 건, 남 속이는 건 기가 막히게 한단 말이에요. 양심은 아둔한데 나쁜 행동에는 천재적이에요. 이게 모순 같은데 모순이 아닌 게 뭐냐면 머릿속에 그 궁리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성도를 만날 때 무슨 생각을 하면서 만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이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고 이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그렇게 인도할 수 있을까? 저는 그 고민을 합니다. 성경 말씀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까? 또 음악 좋아하고 음향 좋아하니까 노회나 총회 모임이 있거나 뭐 공연장 같은 데 갈 일이 있으면 음향 시스템부터 봅니다. 원래 목사님들이 들어가면 앉자마자 기도부터 시작하잖아요. 근데 저는 어쩔 수 없이 스캔이 한번 뜨고 앉아서 기도하게 돼요. 왜 그럴까요? 제가 나쁜 목사라서 그럴까요? 관심사가 중요한 겁니다. 사람은 관심 가는데 눈이 먼저 가요. 그러면 제가 속임수를 쓰는 사기꾼들은 어떻겠습니까? 내가 그래야지라는 생각을 안 해도 머릿속에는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속이지? 어떻게 등쳐먹지? 머릿속에 음란한 성밖에 없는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오늘은 다른 여자랑 어떻게 해야 잘 수 있지? 그 생각만 하고 살 거예요. 그런 생각만 하고 사니까 매력적이고 멋진 남자가 되겠죠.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남자가 되겠죠. 가장 조심해야 되는 남자는 이런 남자인 것 같습니다. 인생 망하기 딱 좋은 남자죠. 짐승과 같이 생각해서 행동하는 게 아니라 모든 생각과 관심이 거기 쏠려 있다. 어느 정도냐면 14절을 보시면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살아간다. 이 까만 선글라스를 쓰면 세상이 까매져요. 빨간 선글라스를 쓰면 세상이 빨개지겠죠. 그 사람의 관심사가 범죄라는 안경을 쓰고 있다면 범죄를 그치지 않을 겁니다. 왜냐? 눈에 보이는 게 다 그런 걸로 보일 테니까요. 그 사람의 관심사가 하나님 나라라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라면 그 눈은 오늘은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할 거예요. 관심사가 곧 저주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14절 마지막에 보시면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역시 성경은 틀린 게 없습니다. 2000년 전에 예수 이름을 팔아서 이득을 취하던 사람, 나쁜 사람들이나 지금의 나쁜 사람들이나 하는 짓이나 죄질이 똑같아요. 그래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들에게 속지 않으려면 가야 될 길, 좁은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가장 올바른 길이에요. 17절부터 18절 보시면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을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우리가 지난주 오후 설교에서도 나누었는데 우리는 현실의 어두움과 마주해야 합니다.
인생은 터널과 같아요. 운전해 보신 분들은 한번 상상해 보세요. 현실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야 이제 우리가 목적지까지 가요. 근데 너무 어두워요. 여러분 초보 운전일 때 기억하십니까? 운전 처음 하셨을 때 운전을 해서 가다 보면 지하로 가는 도로 있잖아요. 어둡고요. 길이 좁아요. 없는 데 낸 거라서 길이 좁아요. 저도 처음 운전할 때는 되게 무섭더라고요. 사고라도 나면 옆에 차 세워둘 만한 자리가 없어요. 있긴 있는 데도 있지만 없는 데가 엄청 많아요. 도로도 1차선밖에 없는 데는 진짜 답이 없어요. 저도 제 동생 도로 운전 연수를 해주는데 그때 처음 운전 연수를 해줄 때 이제 처음 운전해보는 거라서 터널 진입한 일이 있어서 이제 내리라고 했어요. 그때만 제가 바꿔서 다시 운전을 해줬거든요. 지하차도의 장점은 위에 신호 몇 개를 프리패스해서 갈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만큼 차들이 천천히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빠르고 도로도 좁아서 무서워요. 그러나 결국은 목적지까지 가려면 우리는 이 어두운 터널을, 이 좁은 터널을 마주해야 됩니다. 끝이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믿음의 좁은 길을 완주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이 어두운 터널 앞에서 고민할 때, 그쵸? 도무지 못하겠다고 어두운 거 부정적인 거 힘들어서 옆에 차를 대는 사람이 있어요. 아, 더 못 가겠다, 무섭다라면서 거기서 멈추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에게 성큼성큼 어떤 사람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 다시 밝은 데로 돌아서 가자. 그렇게 왔던 길을 유턴도 아니고 역주행을 시켜버려요. 밝은 길이고 어둡지 않고 넓지만 역주행입니다. 도로에서 역주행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죽는 거죠. 죽고 싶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우리의 인생의 신앙 이야기이기도 하고 제가 이 이야기를 홍해 이야기를 현대에 각색해서 다시 올해 주제 설교를 서론을 설명드린 겁니다. 홍해 앞은 죽을 것 같고 너무 무서운데 누군가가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자고 소리 지르니까 사람들이 동요해. 그리고 진짜 모세 죽이고 이집트로 돌아갈 생각을 해요. 그건 도로 역주행이죠. 믿음으로 홍해에 발을 내디딜 때 논리가 아니에요. 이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믿음으로 홍해 앞에 발을 내디딜 때 홍해가 갈라지고 홍해를 건넙니다. 그게 여러분과 저의 인생길이에요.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앞에 아무리 어둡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도전하는 것을 반드시 여러분은 하셔야 됩니다. 17절대로 역주행하자고 꼬시는 그 사기꾼들에게는 죄값이라는 어두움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대 용서하지 않으실 거예요. 문제는 18절에 겨우 예수 믿게 되어 피할 길이 열린 사람을 음란과 육체의 정욕으로 같이 어두움에 떨어지자고 같이 망하자고 유혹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이름을 팔아서 악한 길을 가자고 하는 사람은 그 길이 좋은 길이라서, 어떤 크고 넓은 행복한 길이라서 속이는 게 아니라 어차피 자기도 망하게 되었으니, 이 사람들은 어차피 이 인생의 마지막은 멸망인 걸 자기들도 아니까 같이 저주받자고 끌고 가는 사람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감사할 이유는 우리는 어떻게든 좁더라도 이 길을 가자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운다는 우리가 좁은 길을 가자는 거예요. 그러나 이 길이 마치 지하터널처럼 가장 빠른 길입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계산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이 그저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쭉쭉 쌓아 올려서 깨닫는 수밖에 없는 게 사랑이에요. 어떠한 방법으로도 지식으로 깨달을 수 없어요. 쌓아 올려 가야만 알 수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사랑만 추구하고 할 줄도 모르는데 그냥 사랑, 사랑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다 알고 있고 많이 아는데, 지식적으로도 많이 아는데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는 것이 크리스찬의 사랑이에요. 그게 크리스찬의 사랑이에요. 그냥 다 배설물이라면서 배우지도 않았으면서 그거 다 똥이야 이게 아니라 다 알고 배우고자 하고 느끼고자 하고 깨닫고자 하는데 다 배워놓고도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는 배설물이다 말할 수 있는 사람. 예수님께서 계산하셨다면 인간같이 악한 존재들을 위해서 절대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시기에 우리의 죄악을 짊어지셨어요. 우리 앞에 어두운 현실과 뒤에 있는 예쁜 유혹 중에 어두운 현실과 정면으로 마주하면서 말씀으로 돌파하기를 희망하는 이유는 우리는 계산 없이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어두운 길이라도 믿음과 사랑으로 걷는 거예요. 사랑은 악한 자의 유혹을 이깁니다. 뒤로 돌아가자고 하는, 예쁜 길로 가자고 하는 그 유혹을 이깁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먼저 그 어두운 길을 걸어가셨으니까요. 악한 자의 유혹은 아주 계산적이에요. 아주 큰 이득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예전에 통일교회 청년들이 엄청 많이 갔어요. 남자 청년들이 엄청 많이 갔어요. 이유는 통일교에서 이제 중매 결혼을 시켜요. 그리고 합동 결혼식을 하거든요. 근데 계속 결혼을 시키다 보니까 여자 TO가 부족한 거예요. 결혼할 여자가, 아니, 그 결혼할 20대 여자가 좀 부족해지니까 어떻게 했냐면 20대 중반의 남자, 초중반의 남자랑 이제 중학생 여자애들이랑 매칭을 시켰어요. 그래서 결혼할 수 있는 나이쯤 되면 그때 결혼을 시켰거든요.
계산이 돌아간 남자들이 그래서 통일교로 많이 갔습니다. 신천지는 포교 활동을 할 때 목표로 잡은 사람이 변호사가 필요하면 신천지 안에 있는 변호사를 붙여줘요. 배우고 싶은 게 있으면 신천지 안에 있는 전문인을 붙여줘요. 계산해 보면요. 계산이 돌아가면 일반 교회보다 이득이죠. 그래서 신천지로 많이 갑니다. 일반 교회에 있어봤자 아무리 큰 교회에 있어도 누가 나서서 변호사 붙여주고 선생님 붙여줍니까? 그런데 신천지는 그걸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 계산을 돌리면 사실상 믿지도 않네요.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신천지에 많은 사람들이 이만희를 믿지 않아요. 근데 교주 찬양하면서 앉아있는 거죠. 그러나 그런 큰 길이 있어도 우리는 그런 유혹에 지지 않는 이유가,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이득을 보기 위한 계산이 돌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계산 없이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우리 소원교회를 섬기는 모든 성도들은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을 보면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교회가 큰 것도 아니고 뭐가 많이 갖춰진 것도 아니에요. 계산기 돌리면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유, 우리가 함께 여기서 좁은 길을 가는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큰 복입니다. 오늘 베드로후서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판날에 건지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어둡고 좁은 길을 우리가 걸어갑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걸어가셨고 부활로서 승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 우리도 믿음으로 이 어둡고 좁은 길을 나아가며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러하시듯이 우리도 이 길에 승리가 있을 줄 믿으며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